귀여워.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아우, 귀여워요. 어, 어,
팔.
육, 오, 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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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고리에 이렇게 걸면 되지 않을까? 여기 있는 고리? 요거, 요거. 아까 걸릴 뻔했어, 방금.
그래?
어?
어, 어, 어? 좋은데, 지금?
이 얘도 같이 걸면 안 돼? 요거.
잠깐만, 잠깐만.
삼, 이, 어, 어, 거기, 거기에. 아니, 좀.
아,
아니, 내가 뭔 말하는 줄 알지?
알아, 알아. 어, 좀 나왔다, 그지?
칠, 육, 어, 어, 그렇게.
여기? 잡아라.
어, 아씨. 어, 뭐야.
어, 오, 씨.
같이 나올 뻔?
일단 얘를 일단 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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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땡기면 좋을 것 같아. 사, 삼, 이, 일.
오, 아, 얘를 치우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어.
얘는 치우기 쉬울 것 같은데?
어.
오, 뭐하니?
이게 뭐야, 근데?
얘, 걔, 은하철도 구. 어? 지금 여기 경, 한번 한번 그려볼까?
아, 뭐야. 어.
근데 우리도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해봐야 돼.
왜 해봐야 돼?
그래야 이런 것도 막 뽑지, 나중에. 들어. 오오오오, 아.
아!
오, 야, 근데 많이 나온 것 같은데? 그지?
아니, 아니. 아, 일단 은하철도 구구구를 치워.
많이 나왔잖아.
그래, 어피치랑 같이 같이 끌고 와.
제발, 제발!
같이 끌고 와.
아이고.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구구구 치워.
예?
어, 아니, 머리 쪽을. 여기가 머리 아니야?
맞아.
어, 이쪽을 치워. 어, 어, 방금 걸어서 이렇게 치우면 돼. 어, 그렇게. 아니, 아니. 이, 일.
아니, 얘가 치우기가 쉬운 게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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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걸렸다, 잘 걸렸다.
어, 지금!
어?
아니, 아까 걸렸는데.
다시 와야 돼, 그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까, 아까 걸렸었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오! 오! 될 것 같아!
일단 얘를 치워야 되잖아.
어, 걔 그냥
냅둘까?
뽑을까?
음, 얘를 걸어서.
응. 또 절로 당겨볼까?
그니까.
칠, 육, 오, 사, 삼, 이.
우와!
오, 일단 여기까지 뺐다.
어.
얘를 걸어서 걸어. 걸었지. 그 다음에 더 저쪽으로 가. 걸려라. 그리고 당기는 거야. 걸어서.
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야, 뽑겠다. 씨. 내가 말했지. <laughs>
짱구? 짱구. 이장우.
뽑았다.
아니야.
맹.
자, 잡아봐.
맹.
와리가리 하지 말고. 와리가리 하지 마.
됐다, 됐다, 됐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곰이. 얜 그냥 곰이야.
됐다, 됐다, 됐다.
얜 그냥 곰이라니까.
아니, 아니, 아니야.
한마디를 안 지었어.
심장이 두근거려.
춘식이 제대로 뽑아줬어. 너 춘식이잖아, 이름이. 딱 봐도.
이, 이.
제발 올려놔.
아, 제발. 어. 아니면 아예 그걸 그냥 잡아봐.
어. 어? 아니, 못 잡아, 지금.
왜?
얘가 옆에 인형 때문에. 이렇게, 형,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잡아, 잡아, 잡아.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심장 몇 번 남았을까?
제발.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
다 했어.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이 집게 두 개를
어, 어.
이 사이에다 넣어. 이렇게.
어, 아, 너무 내려갔다. 어? 아, 미친 거 아니야? 대박. 야, 우리 뭐 다른 것도 뽑아야 돼.
이제 저 개구리.
<laughs> 어.
진짜 한 번에 뽑은 거지. 에이, 인형 오버.
어, 처음 뽑아봐. 짱구. 헉!
열렸다.
우와. 처음이야. 어, 이 깜짝아.
우와.
우와. 이거 어떡해.
잠깐만.
어. 내가 들어줄까?
아니야, 잠깐만. 짱구야, 일로 와.
조심해.
어, 나에게 안겨, 안겨, 안겨.
조심해. 무거워?
아, 아.
우와, 대박.
잠깐만.
어, 짱구.
우와.
여기다 한번 세워볼까?
어, 이거 무거워?
좀 무거워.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다.
예.
야. 귀여워.
조명 있으니까 엄청 귀엽다.
응. 귀여워.
손 어때? 손. <laughs>
손 잡고 있어?
애기 같아.
아, 너무 귀여운데?